헬스장에 처음 들어가게 되면 아, 헬스를 시작해야겠다 라는 불타는 열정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어떻게, 무슨 운동을 해야 할까 라는 걱정만 쌓이기 마련입니다. 특히 헬스를 하고 싶은데 헬스가 아예 처음이어서 걱정되시는 분들, 그리고 헬스장에 다니더라도 뭐 해야 되지? 하다가 런닝만 타고 오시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 헬스장 처음 갔을 때 제가 알려드리는 것들만 기억하고 계신다면 아무 걱정 없이 헬스를 계속 다닐 수 있게 되고, 헬스라는 아름다운 운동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아름다움을 찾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니체는 이렇게 말했죠. 시작은 미약하나 그 끝은 창대하리라. 지금 이 자신의 아름다움을 위해서 헬스장을 알아보고 계시는 분들, 헬스를 시작하시려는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바치겠습니다. 그럼 피치샵 대표가 알려주는 헬스장 처음 갔을 때 무슨 운동을 해야 되나, 헬스장은 어떻게 해야 되나에 대해서 얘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헬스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뭐 유튜브에 헬스라고 검색을 하면 사 분할, 뭐 오 분할, 육 분할, 뭐 식단은 어떻게 해야 되고 웨이트는 뭐 프리 웨이트를 해야 되는지 머신을 해야 되는지 엄청나게 많은 정보가 있죠. 그래서 결론부터 딱 말씀드리면 헬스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헬스장에 처음 등록하시게 되면 딱 이렇게 생각하고 운동을 진행해 주세요. 첫 한 달은 무조건 무분할로 진행을 해 주시고요. 운동 부위는 네 부위, 운동 종목은 네 종목, 운동 시간은 한 시간 이내, 그리고 횟수는 십오 회 정도, 마지막 무게는 적당히 하시고 프리 웨이트보다는 머신으로 운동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하나하나 제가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첫 한 달은 무조건적으로 뭐 이 분할, 삼 분할, 사 분할, 오 분할, 육 분할 이런 거 상관없이 무분할로 하는 게 헬린이는 저는 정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 회원들한테도 처음 등록하시게 되면 무분할로 한 달 정도 진행을 하고 이 회원님의 컨디션이나 상황에 따라서 뭐 사 분할이 됐건 삼 분할이 됐건 이렇게 나눠서 분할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우선 무분할이 무엇이냐 라고 봤을 때 개미가 머리, 가슴, 배로 나눠져 있죠. 그래서 저희가 우리 헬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보통 나눠져 있는 부위가 있어요. 이제 등부터 시작해서 등, 가슴, 어깨, 하체, 팔, 복근 뭐 이렇게 총 여섯 가지 부위를 대표적으로 나눠서 합니다. 더불어서 디테일하게 종아리나 복근이 있기는 하지만 보통 대부분 등, 가슴, 어깨, 하체, 팔로 나눠집니다. 근데 팔 같은 경우에는 예외라고 생각을 하시고 첫 한 달은 등, 가슴, 어깨, 하체를 하루에 다 하는 무분할로 운동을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 무분할로 시작을 할 건데 왜 무분할로 하냐면, 제가 헬린이 회원님들, 헬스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운동을 이제 막 시작하시려는 분들한테는 꼭 이 얘기를 드려요. 운동 분할법, 뭐 운동 횟수, 운동 자세 이런 것보다 가장 중요한 건 운동 습관이라고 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운동 습관을 잡기 위해서 최소한 습관 잡는 데는 삼 주가 걸리고요. 습관이 자리 잡히는 데까지 내 라이프 스타일에 어떠한 행위가 자리 잡는 데까지는 보통 육십육 일이 걸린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그래서 뭐 분할법이니 가슴 운동이니 뭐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헬스장에 내가 한 달 동안 다니겠다, 습관을 잡겠다라는 게 첫 번째로 생각을 해주시고, 무분할법을 통해서 안 쓰던 몸을 사용 계속 건드려 줌으로써 이제 해당 근육들의 신경을 좀 깨워준다라는 생각으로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아, 나 헬린이고 이제 막 헬스장 등록했어. 그래, 나 무분할로 할 거야. 근데 무분할을 어떻게 하는데? 라고 이제 궁금증이 드셨을 텐데, 그거에 대해서 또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무분할로 진행을 할 건데, 운동 시간은 한 시간을 추천드려요. 무조건적으로 저는 한 시간을 처음에 추천을 드리고, 그 이유는 뭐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운동 습관을 잡기 위해서예요. 보통 운동을 시작하시는 회원님들, 다이어트를 이제 막 결심한 회원님들한테 이제 상담을 오면 이제 대부분 이런 얘기를 해요. 아, 선생님, 저 처음에 진짜 운동 열심히 해서 다이어트 이렇게 할 거예요. 운동 막 한 시간, 두 시간 해서 몸 막 만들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저는 물론 막 이제 앞에서 아, 회원님 하실 수 있다. 그 열정 제발 갖고 가주셔라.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속으로 어, 불안합니다. 저 열정 얼, 어, 얼마나 갈까? 아, 얼마나 갈까? 제발 오래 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정말 많은 회원님들을 만나봤지만 그 열정 보통 오래 가면 이 주, 뭐 짧게 가면 하루 이틀 만에 끝납니다. 운동 시작하고 너무 어렵고 수업 받고 보니까 되게 힘들고 이러다 보니까 금방 열정이 사그라들어요. 그 열정을 제발 나눠서 가져가자. 저는 이 생각을 가지고 있고, 한 시간을 이유를 드는 이유도 너무 무리하게 하거나 너무 또 짧게 하면 운동 효과가 적거나 운동 효과가 너무 크면 또 다음날 내 일상생활에 지장이 가기 때문에 이제 한 시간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시간을 할 건데 어떻게 운동을 해야 되나, 또 시간을 나눠서 해야겠죠. 저는 추천드리는 건 스트레칭 십 분, 본운동 오십 분 딱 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제가 회원님들한테 정말 강조하는 건 제발 운동시간 한 시간 십 분 넘지 말아달라 라고 좀 강조를 드려요. 웨이트는 이제 단기간에 강도 높은 훈련을 해야지만 근비대가 일어납니다. 저희가 하는 운동이 근비대를 위한 운동, 근육을 생성하기 위한 운동이지, 이 웨이트 내가 벤치프레스를 엄청나게 마스터하는 그런 기술 훈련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기술 훈련이라는 운동이 따로 있고 우리가 근성장을 위한 따로 운동이 있는데, 대부분의 회원님들은 이런 기술 훈련의 훈련이 아니라 근육을 키우기 위한, 내 몸을 가꾸기 위한 헬스를 시작하시려는 분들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이 기술 훈련은 뭐냐, 내가 이 운동에 투입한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동작이 잘 나와주는 것. 대표적으로 뭐 태권도 막 만번차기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많이 차면 기술들이 갈무리가 되면서 좀 완벽하게 되겠죠. 피겨스케이팅도 김연아 선수 엄청난 훈련량이 있잖아요. 근데 웨이트는 다르다 이거예요. 웨이트 트레이닝은 우리가 이 근육에 저항을 줌으로써 근비대를 만들고 근육을 형성시키는 거지, 이걸 벤치프레스 만 개를 해서 벤치프레스 마스터가 되겠다가 아니에요.
그래서 차근차근 자세를 잡아나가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고, 그래서 시간은 한 시간으로 좀 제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본운동 전에 스트레칭 십 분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 가인짐 회원님들한테 첫 수업을 뭘 하냐? 첫 수업은 무조건적으로 스트레칭 수업을 합니다. 전체적인 폼 롤러 스트레칭을 하고, 회원님들마다 체형이 좀 다를 거 아닙니까? 거기에 맞춘 스트레칭을 좀 제공을 하는데, 이 스트레칭은 우리가 본 운동에 들어가기 전에 몸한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나 이제 곧 운동을 할 거니까 너네 좀 긴장을 하고 있어. 몸 좀 풀어주고 있어. 이런 식으로 신호를 보내면서 내가 본 운동에 들어갔을 때 가동 범위도 늘어나고 부상을 방지하기 때문에 저는 스트레칭 무조건 추천을 드려요. 링컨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내가 나무를 베는 한 시간이 있다면 사십오 분은 도끼를 갈 거라고 말이죠. 그 운동 한 시간 동안 이 본운동 오십 분을 위해서 스트레칭 십 분이라도 하자 이겁니다. 그리고 본운동에 들어가게 되면 우리가 무분할로 진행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대표적인 부위가 아까 다섯 가지에서 여섯 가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중에서 이제 등, 어깨, 가슴, 하체 어, 네 가지를 조지는 무분할로 할 거예요. 운동 순서는 하체, 등, 가슴, 어깨 순으로 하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 이유는 하체는 힘들어요. 저도 하체 운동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냥 해야 되기 때문에 합니다. 그래서 헬린이 회원님들이 처음 막 운동 다 돌고 하체 운동 하려면 아, 또 하기 싫어요. 하기 싫다 보면 이제 그 상태로 쭉 가다 보면 상하체 밸런스가 안 맞고, 상하체 밸런스가 안 맞으면 이쁜 몸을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하체를 맨 처음에 에너지가 많을 때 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에 등을 추천드립니다. 등은 왜냐면 우리 상체 중에 가슴, 어깨 운동할 때 안정근, 길항근으로 사용이 되기 때문에 등 움직임이 좀 잘 나와줘야 가슴과 어깨 근육 운동할 때 움직임이 잘 나와줍니다. 안정적으로 움직임이 나오기 때문에 등 운동을 추천하고, 그 다음에 가슴 운동, 그 다음 상체에서 가장 작은 근육인 이제 어깨 운동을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이런 순서로 그냥 생각을 하시면 되고, 운동 종목은 각 부위당 하루에 하나씩. 그래서 저희가 네 부위를 한다고 했죠. 그래서 하루에 네 종목이나 시간이 좀 남고 내가 좀 빨리 끝났어 그러면 다섯 종목을 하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그리고 일주일 동안 운동을 언제 언제 해야 되냐라고 물어보신다면, 헬린이 회원님들, 헬스를 처음 하시는 회원님들은 주 사 회에서 오 회 정도를 추천드리고요. 월요일, 화요일 운동하고 수요일 휴식하고 목요일, 금요일 운동하고 토요일 휴식하고 일요일은 유산소나 스트레칭, 그리고 내가 부족했던 자세들을 점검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요일도 결국에는 휴식이거든요. 일요일 같은 경우에 너무 무리하지 말고 그냥 내가 어, 뭐 피티를 받는다면 피티를 받았던 수업들을 일요일날 좀 복습을 하시고, 아니면 내가 좀 유튜브로 보면서 키우고 싶은 부위들, 어, 내가 좀 더 갈무리하고 싶은 자세들을 일요일날 좀 연습을 해주시고, 그리고 스트레칭도 아 내가 이런 데가 좀 뻐근하다 그러면 또 찾아보시면서 스트레칭 갖는 시간을 좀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처음부터 이런 스트레칭하는 습관들, 내가 본운동에 들어가기 전에 좀 괜찮은 몸 상태를 만드는 이런 습관들이 나중에 정말 크게 작용하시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무게는 얼마나 하는 게 좋냐 라고 봤을 때, 무게는 사실 헬린이 때 첫 한 달 동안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무게를 많이 쳐봤자 제대로 된 자세가 나오지 않고 무게를 많이 치면 부상의 위험도가 더 높기 때문에 무게보다는 자세입니다. 자세. 머릿속에 그냥 난 자세만 잡으러 왔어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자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 바로 운동 습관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첫 한 달 동안은 내가 설렁설렁 운동해도 오케이예요. 제가 네 부위 네 종목 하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진짜 설렁설렁 자세 대충 유튜브 보면서 왔다리 갔다리 해도 괜찮습니다. 대신 중요한 건 내가 운동 습관을 잡자 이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습관이 형성되기 시작하는 시점이 이십일 일, 삼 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발 이 삼 주 동안만큼은 그래도 헬스장에 출석 체크하면서 헬스장 호구가 되지 말자 이겁니다. 그냥 무게 신경 쓰지 말고 개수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 하시면서 어, 자세를 좀 더 갈무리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프리 웨이트를 또 해야 되냐, 머신 운동을 해야 되냐 라는 또 결정적인 이런 선택의 순간이 오는데, 저는 처음 왔을 때, 처음 헬스를 시작한다면 무조건적으로 머신 운동을 추천을 드려요. 이제 프리 웨이트와 머신 운동의 차이를 잠깐 설명을 드리면, 프리 웨이트는 대표적으로 바벨과 덤벨 운동이 있어요. 머신 운동은 그냥 헬스장에 흔히 보이는 이런 엄청 뭐 여러 가지 머신들을 볼 수 있고요. 바벨 운동과 덤벨 운동 같은 경우에 바벨은 그냥 바입니다. 진짜 바. 네, 이 바에서 하는 운동을 바벨 프리 웨이트 운동이라고 하고, 덤벨은 이제 이 헬창들 존이라고 하죠. 헬창존에 있는 차곡차곡 쌓여있는 이상한 뭔가 있을 거예요. 무게가 엄청 무거운 것들, 그게 덤벨이라고 하는데 걔네들은 프리 웨이트라고 불려요. 프리 웨이트와 머신 운동은 각각 장단점이 있지만 헬린이 회원님들은 무조건적으로 저는 머신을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내 몸도 사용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프리 웨이트를 하겠습니까? 라는 저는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제가 아무래도 트레이너다 보니까 이제 뭐 트레이너 관련돼서 이런 글들이나 이런 얘기들이 들려요. 근데 막 인스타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첫 수업에 프리 웨이트 하지 않는 트레이너는 걸러라, 이런 식으로 막 선동을 하던데, 저는 솔직히 제 소신 발언을 말씀드리면 저는 개소리라고 봅니다. 아니, 우리 몸을 못 쓰는데 어떻게 코어를 잡을 거며, 어떻게 등을 잡을 거며, 어떻게 햄스트링을 쓸 거며, 어떻게 둔근을 쓸 거며, 어떻게 내가 골반을 접을 건지, 그 상태에서 데드리프트를 들어가고 그 상태에서 스쿼트를 들어가야지, 뭐 아무것도 모르는 회원 데리고 와서 바벨이나 덤벨 쥐어주고 프리 웨이트 하면, 그러면 오히려 더 부상의 확률만 높아지게 됩니다. 저는 그래서 무조건 제 회원님들은 머신으로 운동을 시키고 그 다음에 프리 웨이트로 차근차근 넘어가는 방식을 채용하고 있어요. 이제 그렇다고 해서 머신만 평생 사용하는 건 아니고요. 머신으로 내가 좀 익숙해졌다면 머신 비율 구십 퍼센트, 이제 프리 웨이트 십 퍼센트, 이제 또 프리 웨이트도 좀 살짝살짝 적응이 돼가 그러면 뭐 머신 칠십 퍼센트, 프리 웨이트 삼십 퍼센트, 나중에는 뭐 프리 웨이트와 머신을 이 몸 상태에 따라서 조절을 해나가면 됩니다. 너무 운동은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프리 웨이트보다는 머신으로 운동을 시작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이제 결론을 다시 한 번 더 정리해 드리면, 헬스장에 처음 갔을 때 헬린이 회원님들은 첫 번째, 무분할로 시작을 할 것.
두 번째, 운동 시간은 한 시간 내외로 할 것. 세 번째는 운동 부위는 네 부위, 운동 종목은 각각 부위당 한 종목. 내가 시간이 좀 남는다 그러면 하체를 한 종목 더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프리 웨이트보다는 머신 운동을 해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더 친절하게 다음 영상을 준비를 하거나 또 충분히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헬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처음 시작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처음 시작하는 게 정말 어려운데, 저도 이제 헬스장에 가기가 제가 몸이 안 좋은데 헬스장에 가서 누가 나 쳐다보면 어떡해, 내 자세가 안 좋으면 어떡해, 이런 식으로 굉장히 그때 자신감이 없었기 때문에 자존감도 낮았고 막 이상하게 운동을 하면 저를 다 쳐다보는 것만 같았어요. 그래서 헬스장을 저도 굉장히 늦게 갔습니다. 고등학교, 대학교 때 뭐 친구랑 뭐 일 개월 뭐 이렇게 막 이 개월 다닌 거 말고는 이제 정식으로 헬스장에 등록하고 주 사, 오 회씩 다녔을 때가 스물여섯 살 때였어요. 제가 굉장히 이제 몸이 많이 망가지고 그때 딱 처음으로 등록을 하고, 아, 내가 씨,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운동 진짜 해야겠다 라고 다짐을 하고 그때 처음으로 헬스장에 좀 다니기 시작을 했어요. 그때는 어느 정도 제가 좀 나이가 들고 어느 정도 이제 머리가 좀 차가지고 그때부터는 남의 시선을 신경을 안 쓰기 시작을 했는데, 그 전까지는 헬스장에 등록하고 뭔가 헬스 가기가 굉장히 두려웠어요, 저도. 어, 하지만 제가 헬창이 되고 이제 헬스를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니까 어, 저는 헬스장에 처음 오시는 이, 이제 헬린이 회원님들을 보면 이런 생각을 해요. 아, 저런 분들도 이제 헬스를 등록해서 열심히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데 내가, 어, 이렇게, 어, 운동을 대충 한다고? 아, 나 진짜 좀 반성해야겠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헬스 잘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한테 관심이 없어요. <laughs> 이 점은 꼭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고, 어, 진짜 헬스를 무조건적으로 좀 진심으로 한번 해보시길 권유드려요. 이제 헬스를 하다 보면 내가 이제 저도 엄청 이렇게 어좁이었거든요. 근데 헬스하면서 어깨도 굉장히 넓어지고 프레임도 굉장히 이제 좋아지고, 예, 몸도 좋아지니까 자신감도 생기고, 자신감이 생기니까 이 사회적으로 또 인정을 받기 시작하고, 인정을 받으니까 소득 수준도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그걸 여러분들이 한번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이제 앞으로 헬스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을 정말 응원을 하겠고요. 마지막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가인짐 대표 김지후였습니다.